팀장님, 이번 전시에 대해서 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피카소 탄생 백사십 주년 특별전은 국립 파리 피카소 미술관의 소장 걸작 백십 점을 처음으로 소개하는 대규모 회고전인데요. 이번 전시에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피카소의 유화 작품들 뿐만 아니라 판화, 도자기, 세라믹 등의 다양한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는 그런 전시입니다. 어, 이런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연대기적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이 전시는 어, 이제 저희가 익히 알고 있던 피카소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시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번 전시에서는 어, 제작된 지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에서 소개되는 한국에서의 학살이라는 작품이 처음으로 소개되는데요. 이 작품을 통해서 이제 저희 역사를 돌아보는 계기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작품에서는 이제 강자들이 약자에 대한 폭력, 그리고 그 폭력을 당하는 약자들의 그 고통이 이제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데요. 이를 통해서 부조리한 사회를 고발한 피카소의 사회 참여적인 그런 모-, 모습도 잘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총 일곱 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섹션에서는 이제, 어, 피카소의 입체주의 작품의 대작인 만돌린을 든 남자, 그리고 이번 전시에 가장 높은 보험 평가액을 받고 있는 기타와 베스병이라는 작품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기타와 베스병의 경우에는 이제 현대 조각사의 한 획을 긋는 그런 작품으로서 현대 조각의 시초를 알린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어, 그 이외에도 이제 피카소의 많은 여인들의 작품이 걸린 피카소와 여인들, 그리고 한국에서의 학살 위주로 구성된 전쟁과 평화, 다양한 섹션들을 통해서 피카소의 다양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전시입니다.
그
어,
이번 전시가 이 관람객들을 많이 부르고 있는데요.
네.
그 이유가 어디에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아무래도 이번 전시는, 어, 피카소라는 대가의 작품들로 이루어진 전시인 만큼 많은 관람객들의 이제 관심을 끄고 있는데요. 코로나로 이제 침체된 문화생활로 인해서 조금 답답해하시는 시민들 분들께서 저희 전시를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특히 이번 전시가 백십 점이나 되는, 어, 작품들로 이루어진 진품 명화전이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이끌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로써 이제 저희가 일상으로서 복귀하는 그런 전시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전시에서 감상자들이 포인트를 두고 감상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요?
음. 음, 이번 전시는 사실 다양한 피카소의 면모들을 볼 수 있다는 거에 중, 중점을 잡으시면 되는데요. 어, 저희가 몰랐던 피카소의 도자기, 그리고 피카소의 판화 작품들이나 이런 다양한 피카소의 예술 세계를 볼 수 있다는 거에 중점을 두시면 되고요. 어, 또한 어, 이번에 처음, 국내 처음으로 소개되는 한국에서의 학살 작품을 보면서 어, 이제 피카소의 사회 참여적인 모습과 어, 피카소가 이제 고발하고자 했던 전쟁의 참혹성 등을 통해 저희 역사를 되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네, 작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의 학살은 제작된 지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의 땅을 밟았는데요. 어, 전쟁의 참혹성을 이제 고스란히 드러낸 이 작품은 어, 강자가 약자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이 사회의 부조리함을 고발하고 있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점은 어, 이 작품에 나와 있는 인물들의 어, 신원은 저희가 파악하기 어려운데요. 어, 이는 이제 특정한 국가나 어, 단체를 비난한다라기보다는 이제 약자들이 이제 강자들에게 고통받는 그런 상황, 어, 이 자체를 이제 고발하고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작품은 만돌린을 든 남자인데요. 이 남도, 이 만돌린을 든 남자는 피카소의 그 분석적 입체주의의 대표적인 대작이라고도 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이제, 어, 보시면 이제 형체가 이제 조각조각 나, 나뉘어 있어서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그런 작품인데요. 이제 대상을 이성적으로 그리고 냉철하게 이제 면 그리고 도형으로 분해해서 한 화면에 담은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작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카소는, 피카소의 화풍은 피카소가 만났던 다양한 연인들에 의해서 여러 가지 변화를 맞게 되었는데요. 이번에 보이시는 작품은 어, 피카소의 여인 중 가량, 가장 어렸던 마리 테레즈의 초상을 그린 작품입니다. 어, 이 작품에서는 이제 화사하게 표현, 표현된 마리 테레즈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화려한 색깔을 통해서 피카소가 마리 테레즈를 어떻게 생각했는지가 잘 드러나 있는데요. 당시 가장 어렸던 마리 테레즈는 어, 열일곱 살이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편지일기라는 작품인데요. 피카소의 대표적인 고전주의 작품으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이 작품에서는 두 명의 인물을 보실 수 있는데, 한 명은 이제 피카소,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전쟁의 부상으로 인해서 죽었던 피카소의 친구 기욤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피카소가 기욤을 그리는 마음으로 그린 작품이라고 추정됩니다.